김순희 우리 어, 부부 커플, 어, 커플 부부라 그랬죠?
예, 예, 커플 부부.
가수명이 커플 부부.
예, 예.
그래서 아니 진짜로 정말로 그, 어, 아침마당 본방이나 이런 데 많이 나가셨던 줄 알고 있어요. 제가 시청을 했어요.
예, 예.
정말로.
아, 그래요.
어, 너무 잘하셨어요.
어, 예.
그날 너무 멋졌었어요.
에, 엠비씨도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엠비씨부터 해가지고 어, 안 나간 방송이 없잖아요.
예.
사실 본방 사수를 정말 겁나게 하신 우리 부부 커플이신데요. 커플 부부님이신데요.
예, 예.
그걸 부부를 빼고 커플 가수로 하, 하면 안 될까? 어차피 부부라고 하는디? 뭐 커플, 커플도 커플도 부부고 부부도 커플이고.
예, 예.
그래 우리 김순희님 그 부부님께서는 어떤 그 노래를 타이틀곡으로 하고 계세요?
예, 사랑열차라고요.
네, 사랑열차요.
예, 우리 부부에 맞게끔 해줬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근데 그 노래가 지금 엘피에 지금 수록이 아직 안 돼 있다면서요.
지금, 지금 연습 중입니다.
아, 지금 연습이 아니라 들어가고 있는 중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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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연습이 아니고 지금 이제 신청을 하고 이제 그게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걸려요.
예.
저희 방송 나오시려고 그걸 넣었는데 아직 안 들어갔다고 아쉽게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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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사랑열차라는 노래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못 들려주신다는 게 참 아쉽고요.
예, 예, 예. 다음에.
그러면, 어, 그러면 어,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들려주시고 싶은 노래가 있다.
세상은 요지경.
아, 그래요?
예, 예.
신신애 언니도 저희 페북하고 지금 다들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들어오실지도 모르겠네요.
예. 어, 그래요.
그럼 너무 좋아.
이 노래 많이 부르거든요, 우리가.
그래요? 그러면 나중에 밥 한 끼 사라고 그러셔야 되겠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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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그래야 되겠다. 그래, 우리 어, 커플 부부님 가수님의 노래 사, 세상은 요지경 한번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준비해 주시고요.
예.
갑니다. 아쉬. 오예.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이야이 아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반지다. 인생 살면 칠, 팔십 년 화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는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 자꾸 삐뚤어지고 헬범신 도망갔네. 허허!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세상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이야이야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판친다. 인생 살다 칠, 팔십 년 핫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돌아오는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욕망 삼고 삐뚤어지고 할멈 신도 도망갔네. 허허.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무대가 부족할 만큼 정말 열정적인 무대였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 잘한다. 김순희 부부 최고라고요. 아유, 너무 신난다. 우리 신간혜님, 이대용님께서 또 이렇게 너무 신난다 아! 라고 해주셨고요. 어머, 이쪽에서는 또 박은규님, 박영환님, 권세훈님 파이팅이라고 해주셨고요. 어, 부부 너무 잘한다. 좋아 불어요. 세상은 요지경 부탁해 아스타라비요. 신경님 오셨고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듣고 있어요 라고 해주셨어요. 또 감사합니다. 임대승님 오셨고요. 다 호명 못해. 정성님, 성성님 오셨고요. 감사.
크즈꾸삼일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머, 이럴 때는요 제가 감사합니다 하면 여러, 여러분은 일어나셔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호응도예요. 호응도. 우리 아프리카에서 시청자분들이 보시고 계시다가 잘한다고 할 때 별풍선을 날려주시고, 별, 별풍선이 하나에 백 원이요. 이제 오, 삼십 원은 아프리카에서 가지고 칠십 원이 이제 이란이한테 후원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가수님들 잘한다 그러고. 근데 이게 한 만 개는 들어와야, 음, 한 칠천 원 정도 들어오는데 만 개가 오늘 들어오야 말이야. <laughs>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열심히 잘해주시면 그만큼 호, 호응이요, 호응. 근데 제가 눈물 날 뻔했어요. 하, 그래도 연식이 그래도 한 십 년씩은 되시는데, 나이들이 십 년씩은 되시는데 그렇게 열심히 그냥 땀을 흘리시면서 우리 저기 남편분 잠깐만 줘보세요. 그 마이크 좀 줘보세요. 우리 부부 커플 가수님 남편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중택입니다.
종택님이요.
중 가운데 중자.
중택님, 중택님, 중택님은 참 각시를 잘못 만난 거예요.
예예.
잘 만난 거예요. 도대체가 그냥 아니 진짜.
맞습니다. 이 고생은 안 할 것입니다.
<laughs> 이
이 고생.
하고 있습니다.
진짜 발 스텝이 안 보일 정도로 열심히 무용단 이렇게 해주시는, 백댄스를 해주시는데 정말 보기 좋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 예, 그런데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더불어서 즐겁고 행복합니다.
예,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 우리.
감사합니다.